반갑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 그 소원은 교회에서 역사 강의하는 것입니다. 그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제가 마지막 소원, 나라를 정상화시켜야겠다는 소원, 그건 아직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과 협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야기는 5.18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 정리가 조금 5.18 사학사적 정의와 풀리지 않은 의혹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제목이 어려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사학사적 정리라는 것은 문헌적인 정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5.18에 대한 주의 주장, 논객들의 주의 주장과 그 책들이 어떤 책이 나왔고 어떤 저자들이 어떤 진영에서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그 가운데서 지금까지 5.18이 40년 지났는데 아직도 풀리지 않은 의혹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뭐 성격 급하신 분은 그럼 북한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그것도 말씀해 주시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참 급해요. 그건 아니고 왔다 하면 안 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걸 안 봅니다. 그죠? 얼마나 고집이 세냐면, 그래서 이 제 강의를 들으시고 아, 북한군이 왔겠구나, 뭐 이건 뭐 거짓말이구나, 그것은 여기 계신 성도님들하고 나중에 유튜브로 가서 우리 국민들이 판단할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학자로서 이쪽 의견 저쪽 의견 좌우 진영이죠. 진영 싸움이 되는데 판단력은 독자에게, 국민들에게, 성도에게 맡긴다. 다만 제가 알고 공부한 내용을 가감 없이 전달하는 것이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힘든 게 역사학이 왜 힘드냐면은 주관적인 한국인으로서의 주관적 입장이죠. 입장에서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역사를 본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역사는 자, 지구가 달나라가 있죠. 근데 달이 지구를 보면은 한반도에서 이렇게 아보다트 이런 것이 개미새끼 이렇게 달나라에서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예.
근데 달나라 사람들이 지구의 입장 이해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이해 못합니다. 다만 객관적으로 멀리 이렇게 있는 것을 볼 뿐이죠. 비단적으로. 그러면 내부에 들어가서 이 객관, 그걸 주관적 입장에서 이런저런 사건 사고를 관찰하는데 그것을 얼마나 설득력 있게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전달해 주냐, 이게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주관성 속에 공정하게 파악해야 되는 것이 역사학의 임무인데 5.18이 왜 그런 문제가 되느냐. 말하자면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제가 한번 이제부터 이야기합시다. 제 프로필 이렇고요. 저서와 번역서 이렇고. 이게 이제 5.18 관계에 제 얼굴이 많이 나오죠. 5.18하고 이주천 치면은 쫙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쭉 나오죠. 5.18 관계 제가 검색해서 나왔던 모든 걸 제가 검색을 해본 겁니다. 여기에 다 나오고 있고 쭉 나와 있는데, 저는 학부에서 한국 현대사를 공부를 하다가 석사에서 서양사, 한미관계사에 돌아가다가 제가 인연이 참 5.18하고는 아무런 뭐 5.18 단체하고는 원한도 없고 아무 관계도 관심도 없어요. 솔직하게 한다면. 그런데 제가 어떻게 해서 이런 인연까지로 이 자리까지 서게 됐는가, 또 뭐 하나님 팔아서 좀 안 됐습니다만은 어쨌든 운명의 끈에 의해서 제가 이 자리에 와서 이것을 당신이 한번 5.18 문제 매듭을 끊어봐라. 한번 어떤 그런 역사의 어떤 뭐 운명의 시일할까 그런 이끌음이 있었지 않는가, 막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한국사를 역사를 전공하신 분들이 다 5.18 문제는 거론하기를 힘들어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5.18에서 한국 현대사는 시계가 멈춰버렸다 이야기예요. 이걸 5.18 잘 정리돼야 지금 당대사가 연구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머뭇거렸다 이야기죠. 그리고 모든 이런저런 자유진영이라든가 이런 자유우익진영에서 여러 가지 연구 업적이 있는데 일방적으로 일단 5.18은 민주화 운동이다. 전제 아래 시작한다 이야기예요. 그죠? 그리고 그 외에 탈북자 증언이라다 이런 건 아예 무시해버리고 5.18은 민주화 운동이라는 시각 속에서만 쓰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게 돼요. 일방적인 것이죠. 이렇게 되면서 진정한 역사 발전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 하는 걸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 프로필은 뭐 다음에 또 이야기할 거고, 5.18 일지가 이게 나오게 되는데 시작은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 뭐 두 번째 말씀하실 우리 이두호 선배님이 요 이제 5.18 일지 두 번째, 세 번째 강의하신 분들이 사실 뭐 부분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한 번에 이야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꾸 이제 반복해 들으시면 이해가 되는데 간단히 말해서 5.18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전두환과 김대중의 투쟁, 권력투쟁이에요. 맞죠? 노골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전두환 신군부가 79년 12월 이후부터 해가지고 12.12에서 군에서 세력이 커졌지 않습니까? 권력은 진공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광주라든가 학생이라든가 재야라든가 이런 야당은 이제는 우리가 한번 해야 되겠다. 있죠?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되겠다. 그런 포인트 하나.
두 번째는 그 당시에 산업화 과정에서 호남 세력이 피해의식이 있었단 말이에요. 계속 경부선 열차에서 호남선 열차가 밀립니다. 계속 무슨 뭐 인맥이든지 군 장성이라든지 뭐 장관이라든가 해서 박정희 정부 18년 동안에 소위 영남 세력이 군대, 관계, 공무원 해서 우리 시대의 지배 세력으로 기득권 세력으로 소위 그들이 말하는 기득권입니다. 같은 산업화 여건이 되면서 모든 그 부하 권력을 누렸다. 그럼 호남이 뭐냐? 그게 김대중이었어요. 김대중은 우리가 아니고 호남의 영웅이요 민주화의 상징이다 이야기요. 김대중이가 되는 것이 뭐예요? 그 민주주의다. 김대중이가 권력을 장악하는 것이 이것이 민주화다. 진정한 민주주의다. 이거 자유민주주의 아닙니다. 김대중 민주주의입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김대중식 민주주의, 우리식 민주주의, 호남의 민주주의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다. 이게. 굉장히 차별을 우리 차별받고 있다. 우리가 아닙니다. 그 호남에서는. 자, 12, 12, 6, 12 터있다. 이제 시기가 왔다. 이거. 김대중이든지 김영삼이든지 야당에서 권력을 잡아야 된다. 그런 의식이 강했다. 이게. 호남이 소에서 강했다. 어? 군인은 박정희 18인으로 됐다. 이제는 민간인이 된다. 그런데 뭐예요? 5월 17일 날 비상계엄 확대를 해서 김대중과 재해서 체포됐죠. 그것이 호남에서 소문이 확 돕니다. 그렇죠? 일단 야마가 돌 수밖에 없다. 피가 꼭지가 돌아버린다. 왜? 김대중 민주화의 상징이다 이게. 자유민주주의 그게 아니고 호남식 민주주의의 상징인데 구속됐다. 이건 가만둘 수가 없다. 그런 것이 깔려있다. 지역감정, 김대중이가 체포당했다. 어? 이런 의식. 자, 그래서 5월 18일 날 전남대 정문에서 학생들하고 공수부대하고 계명이 내리니까 학생들 도도하니까 내쫓을 거 아닙니까? 근데 왜 내쫓느냐? 이것이 무리지가 되고 공수부대하고 정문치 공수부대하고 학생들하고 뭐예요? 패싸움 듣고 돌멩이 던지고 뭐 시비가 듣고 얻어 터지니까 따라가고 그 당시 공수부대들은 배려물을 쓰고 해가지고 지금처럼 장갑차라든가 이렇게 이 시위 군중에 대한 방패막이라든가 이런 것이 거의 없을 때입니다. 군대 배려만 뭐 있고 그냥 야전사회가 이렇게 했는데 돌멩이라든가 이런 것을 짱돌, 벽돌 던지면 막을 장비는 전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90년대에 왜 전투경찰 용어가 생기고 전투경찰들이 큰 방패 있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는 없을 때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포인트.
부마항쟁에서 부산 마산에서 김영삼이가 가택연금 당하고 당권 정지당했을 때 부산 마산 사태, 부산 부마항쟁이죠. 터졌죠. 근데 상공수입니까? 공수부대가 들어갔지 않습니까? 근데 한 3, 4일 만에 진정이 돼버렸어요. 공수부대가 들어가 버리니까. 근데 이제 차이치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자, 부마항쟁도 공수부대가 싹 하니까 정리가 되더라, 이제 일주일 만에 평정이 되더라. 그러면 전국 비상계엄 확대했을 때 전 대학에 서울대학, 고려대 다 들어갔습니다. 공수부대가 들어간대. 광주에 조선대, 전남대 다 들어갔습니다. 공수부대가. 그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공수부대에 가면 무적이다. 월남전에서 마찬가지죠. 공수부대에 갔는데 부마항쟁처럼 진정된다? 안 된다? 된다 이야기야. 그러면 데모 진압용 이런 거 필요 없죠. 우리가 가면 된다 이야기야. 그렇게 해서 조대 전남대 들어간 거예요. 다른 대학에 갔듯이 들어간 겁니다. 웬걸. 그건 아니옵시다 이야기죠. 그건 돌멩이가 있고 짱돌이 있고 벽돌이 있고, 50명, 100명, 수백 명 해가지고 이 광주의 민심이라는 게 이런 서울이라든가 부산, 마산하고 또 다르더라 이야기죠. 자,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고, 여기 보면 5월 19일에서 공수부대가 증파됩니다. 11공수, 7공수, 11공수, 또 3공수 계속해서 윤상현의 삐라도 살포가 되고 점점 점점 시위가 확대되는데, 그건 뭐냐면 학생들하고 이런 저 공수부대 대원들하고 이제 육박질이라든가 충돌하면서 길거리에 가서 또 체포를 하고 이런 과정에서 이제 이런 패싸움이, 아이 싸움이 어른 동네 싸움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확정이 되는 거죠. 시내로. 전남대 대학에서 공수부대하고 싸움이 이걸 던지고 가니까 도망가는 붙잡고 패고 하니까 그걸 너 왜 그걸 하느냐 해가지고 이제 패싸움 되고 에스컬레이션 되는 겁니다. 애 싸움이 어른 싸움 되듯이 광주시 전역으로 퍼진 것이 5월 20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5월 20일이 이제 고비가 되는데 광주 사태가 확대가 된 게 5월 20일 아닙니까? 금남로에서 대규모 군중 시위를 하고 자동차 택시 운전사들이 가담을 하게 되고 택시 운전수가 영화까지 나왔죠. 시위대가 이제 이 계엄군을 공격하고 또 이제 그날 밤에 10시, 11시 MBC, KBS가 방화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야밤에 한 10시 정도에 청성이 다다 울립니다. 청성. 아, 벽을 찌듯이 창작하듯이 최초 발포 소리가 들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월 21일 새벽 1시 정도 되면 이제 세무서가 피습되고, 5월 21일 아침 8시경입니다. 24단 지휘부 차량이 난데없는 사람들한테서 피습을 당합니다. 그 당시에 24단장이 누구죠? 박준병 씨 알죠? 박준병이. 민정당 그 사무총장 한 사람. 박준병 씨가 있었어요. 근데 피습당하고.
오후에 도청에서 총격전이 벌어지면서 시위대가 시위군이라고 해요. 이제 시위대가 무장하면서 이렇게 이제 정식으로 이제 군대 형식을 갖추게 되고, 5월 20일 오후에는 5시 30분에는 계엄군이 총퇴각을 하면서 외곽으로 빠져나가게 돼요. 왜냐하면 왜 빠져나가느냐? 병력이 부족한데, 실제로 이제 11공수, 3공수 이런 병력들이 전 서울에 많이 배치가 됐거든요. 투입되니까 여기 투입이 병력이 적습니다. 그런데 이제 군중들은 뭐 몇만 명이 불어나니까 중간부족으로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군인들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퇴각한 것이 21일이고, 22일부터 25일 사이에 소위 자치정부죠, 말이야. 우리나라 최초의 꼬뮌, 이걸 파리 꼬뮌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파리 꼬뮌. 예? 마르크스 엥겔스가 극도로 찬양했던 파리 꼬뮌이 있었는데, 여기 이제 광주 꼬뮌, 이제 광주시 자치도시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치도시가 형성됐고, 22일 날 수습위원회가 있었는데, 요 수습위원회에서는 온건파 강경파의 대립이 아마 격심했다고 그럽니다. 항상 근데 뭐든지 이제 이렇게 나눠지면은 강경파가 우세 헤게모니를 잡는 거 아닙니까? 이 강경파라는 거는 무기를 포기를 안 하고 반납하지 않고 끝까지 공수부대에게 투쟁하겠다 하는 것이 강경파입니다. 근데 온건파는 뭐예요? 이 사태 이제 커졌으니까 이 내려놓고 협상을 해가지고 적당한 선에서 이 무기 반납하고 이제 수습하자는 것이 온건파인데, 결국 이제 강경파가 대비했던 것이고, 27일 날 작전에 의해서 광주 진입이 됐던 겁니다. 그때 그 공수부대들이 37 11공수고 24단 투입이 됐습니다. 이제 5.18이 이게 왜 문제냐면 영어로 말하면 컨템포러리 히스토리죠. 동시대. 여기 temporary 뭡니까? 임시 아닙니까? 그죠? 임시. 임시 역사다. 임시. 지금 이게 40년 됐는데 벌써 이게 논쟁이 많은데, 지금 여러분 2020년 중학교, 고등학교 그거 문제 많은 거 알죠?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잘했다. 문재인 대통령 한반도 평화 일 잘하고 있다. 대문짝만에 실린 거 알죠? 근데 그 평가할 수 있어요? 없어요? 평가 못하죠? 지금 존 볼턴이 문재인하고 트럼프 아주 아작을 내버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그럼 교과서 새로 써야 됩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지금 아무 일이 없어도 한반도 평화에 대해서 문재인 씨는 말을 못하게 됐어요. 존 볼턴 회복 때문에. 왜? 이게 임시 역사이기 때문에 함부로 뭐예요? 기술하면 안 된다 얘기예요. 특히 뭐예요? 중고등학교 교과서에 문재인 잘한다? 박근혜 나빴다? 그게 어디에 해당되는 말이에요? 박근혜 대통령 뇌물죄 아직 환송 파기한 거 알죠? 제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진행 중이에요. 그죠? 제가 대학 다닐 때, 그 당대 한 10년 동안의 역사는 언급을 못했어요. 교수들이. 왜? 컨템포러리 임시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다 얘기예요.
역사, 그러니까 역사를 왜? 역사는 자료를 쓰거든요. 증언이라든가 자료가 미비가 되고 증언이 계속 충원되기 때문에 해석이 완전히 왔다 갔다 하죠. 예? 문재인 씨가 극찬하다가 선거에 압승을 했는데 잘하는 것 같았는데 존 볼턴 회고로 나가서 한 방에 개박살 났지 않습니까? 이거 함부로 쓰면 안 된다 이야기예요. 사람이 사람, 정권 역사 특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 때문에 생존자의 첨예한 이해관계 때문에 자유로운 학술 토론이 어렵다 이야기죠. 어? 그러면 지금 5.18 세미나 열면은 당장에 뭐 상이군이 쳐들어오거나 5.18 단체에서 부상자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왜 이랬냐 저랬냐 시비 걸고 난장판 벌이면 회의가 안 되지 않습니까? 당대사 생존자의 첨예한 이해관계 때문에 공수부대도 증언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눈치 보고 이 눈치 보고 저 눈치 보고 하는데 진행형이다. 역사가 평가가 어렵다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temporary 임시사의 역사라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더 힘든 게 분단국가의 한계성이 있습니다. 북한의 자료 근거가 미진하다 얘기야. 북한의 자료가 있던 북한에서 어떤 바보가 내놓겠습니까? 아, 5.18에 갔다 왔습니까? 어떤 천치가 그러겠어요? 어떤 천치가? 소련 알죠, 소련. 미소관계 냉전체제, 냉전이 있었을 때, 스파이전이 있을 때, 소련 공산권이 무너지고 나서 문서가 공개된 거 알죠? 아, 그때 스파이 LGS가 간첩이었구나, 어떻다, 어떻다. 지금 드러나죠? 그게 뭐예요? 40년, 50년 걸렸어요. 자, 동학. 지난번에 유영하 교수가 발언했을 때, 동학혁명, 동학에서 지금 중요한 게 뭡니까? 뭐가 밝혀졌습니까? 전봉준이 대원군에 오랫동안 식객을 했죠. 오랫동안 식객을 하면서 뭔가 모의를 했겠죠. 동학에 뭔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일본 사료, 일본군하고 무슨 어떤 관계가 있었는가? 그건 일본 사료를 봐야 되고. 응? 근데 지금 뭐예요? 그런 거 다 묻어주고, 동학이 동학 농민혁명, 농민전쟁을 해가지고 우상화되고 미화돼가지고 찬란하게 지금 빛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응? 그러니까 그때도 그랬는데 지금도 더하다는 얘기예요. 분단국가, 북한의 자료 공부가 미진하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한국 현대사는 이 좀 시간이 걸린다 얘기죠. 미국의 자료 공개가 역시 불완전하죠. 지금 요 최근에 상당히 많은 쪽 공개됐죠. 미 국무부. 그것도 완전한 게 아닙니다. 분석해보면 또 자료가 있다 얘기예요. 또 미진하지 않은 자료가 있다 얘기예요. 그래서 역사는 계속 써지기 때문에, 예? 이 당대사 함부로 이게 이렇다 저렇다 할 수 있는데 해석을 하면 안 된다 이게. 촛불을 굉장히 미화하고 있죠. 촛불이. 나중에 역적될 수가 있습니다. 촛불에 가담한 사람들. 지금 후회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 2020년 교재를 보면은 그 사진을 보면 촛불을 미화를 하고 사진을 대문짝만하게 실렸어요. 촛불을. 예. 그러면 태극 국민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역사는 법정 투쟁이 아니라 사료투쟁인데, 예? 그럼 대법원에서 땅, 땅, 땅! 전두환 노태우 역적이다. 5.18이 특별법으로 해가 했는데 법적 판결 내렸죠. 뒤집어서. 근데 뭐예요? 재판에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 땅, 땅, 땅! 판결 내려서도 뭐예요? 새로운 증언, 새로운 사례가 나온 거예요. 그 사건은 뭐예요? 새로 써지는 거예요. 왜? 사건이기 때문에. 왜? 역사는 법정 투쟁으로 판결은 끝나죠. 그죠? 형이라든가 뭐 이런 벌금 끝납니다. 판결은. 새로운 증언, 새로운 사례가 나타나면 뭐예요? 사례가 나오면 역사는 새로 써지는 거예요. 그게 역사의 기본 성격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5.18이 지금 성역화되고 있는데 올해 문재인 대통령 5.18 기념식에서 한 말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2020년 후보 때도 그러고 선거 때마다 계속 5.18 좀 울고 먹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한 5.18 진상규명위원회가 5.18 진상위원회가 남겨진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 더 이상 왜곡 표면은 설 길이 없어질 것이다. 발포 명령자 규명과 계엄군이 자행한 민간인 학살, 헬기 사격 진실감별 조작 의혹과 국가폭력 진상은 반드시 밝혀내야 될 것이다. 자, 이거 보세요. 이 사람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어디에 편에 서 있습니까? 5.18이 편에 서 있죠.
예, 예.
촛불 편에 서 있죠. 제가 눈 이야기죠. 싱가포르 이광요도 권력을 잡았을 때는 좌익들 이용을 많이 했어요. 선동하면서. 근데 집권하고 나서는 이광요는 뭐예요? 그런 것을 초월했어요. 자기를 지지한 세력들을. 이광요의 유리한 점 바로 그런 점이에요. 근데 이건 계속 촛불하고 5.18 끌어안고 있는데 다른 국민을 끌어안고 있어요.
없어요.
못 끌어안고 오히려 뭐예요? Enemy. 적으로 단죄하고 있죠?
예.
적으로 단죄하고 있어요. 이게 정치 지도로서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자, 5.18 입장에 서 있습니다. 촛불 입장에 서 있습니다. 발포 명령자를 규명하라? 아니, 장갑차로, 민간인 장갑차로 들어오면은 타이어를 쏘든지 뭘 쏴야지. 그러면 나 죽어 해야 돼요? 예? 총이 왜 있어요? 자위권 발동 아니에요. 그런데 계엄군이 자행한 민간인 학살? 아, 저기서 총을 쏘고 있는데 나도 총 쏴야 됩니까? 어찌 됩니까? 총좀 벌어진 거 아니에요? 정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국가폭력. 자, 이거 보세요. 국가폭력 용어인데, National violence. 국가는 국민들에게 헌법에 보장된 뭘 행사합니까? 폭력을 행사해요? 공권력 행사해요?
공권력.
공권력 행사합니다. 자, 군대가 5.18 사태를 진압하기 위해서 계엄군이 광주 시내에 무장한 군인들이 들어온 거는 깡패라든가 강도 집단이 들어왔습니까? 재계와 국무장관의 국가의 헌법에 의한 법의 집행, 계엄 군법에 의해서 들어온 겁니까?
법에 의해서.
공법에 의해서.
By law죠. 대한민국 헌법에 있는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서 군대가 출동한 것이죠.
예.
그건 뭐예요? 폭력이에요? 공권 행사예요?
공권력 행사.
공권력이에요.
이 좌익들이, 좌익학자들이, 좌익 정치가들이 이렇게 용어를 남발하는 겁니다. 폭력이라는 거는 깡패들이, 개인들이 패싸움할 때 폭력이라니까요. Violence야. 국가가 폭력을 쓰는 거는 공권력입니다. 다만 그것을 많이 하느냐, 과잉 하느냐, 남용하느냐, 과잉하느냐, 남용하느냐, 억제하느냐, 그 차이지. 국가하고 폭력하고는 개인이 깡패들 쓰는 게 폭력을 쓰는 게 힘을 사용하는 것, 근육을 사용하는 것을 폭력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면 국가 폭력을 사용합니까? 이게 나쁘다. 국가가 나쁘다는 것을 주입시키기 위한 언어 프레임이에요. 언어 용어다. 네? 자, 됐다. 더 봅시다. 헌법전문에 5.18 민주화운동을 새긴 것은 5.18 누구나 훼손하거나 부정할 수 없는 대한민국의 유일한 역사로 자리매김을 하기 위해서다. 5.18을. 자, 4.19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5.18도 넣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4.3을 넣을 겁니까? 그 다음에 여순방사를 또 넣을 겁니까? 여러분들 다른 외국의 헌법에 구체적인 사건, 사고에 헌법 전문에 거의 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심볼릭하기 때문에. 그거 넣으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성역화되기 때문에. 무슨 말이겠죠? 그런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다. 근데 프랑스 혁명이 존중돼야 된다 하면은 뭐예요? 프랑스 혁명이 가지고 있는 자유, 평등, 박애 그 정신 가치관을 어떻게? 프랑스 헌법에 주입하는 겁니다. 그 행동 행위자를 찬양하고 우상하는 게 아니고 외국의 자유주의 헌법은 다 그래요. 그 사건 사고를 갖다가 넣는 게 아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근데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 헌법이 예를 들어서 특정 사건 사고가 성역화되면 학문 연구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학문 연구가 안 되면 그건 뭐예요? 그럼 공산당, 북한이라든가 이 공산주의 사회는 특정한 인간, 특정한 사건을 토론해, 비판해 못해요. 못하잖아요. 헌법 위에 있잖아요. 그죠? 특정한 인간 인물이 헌법 위에 있는 게 그게 공산주의 아닙니까? 주체사상 아니에요. 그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식으로 가자는 거예요? 5.18의 법적 성역화, 예, 잔치. 저 광주에도 안 갔는데, 5.18쯤 했다고 이렇게 흔들었지 않습니까? 그래도 좀 양심은 좀 있어요. 그죠? 다른 사람들 수태 있는데, 그래도 흔들었잖아요. 예? 이게 나도 안 갔다, 돈 탔다. 예. 근데 이제, 지금 완전히 지금 5.18 왜곡 처벌법 만들겠다 해가지고 전남 광주 출신 18명이 이제 발의를 했는데, 뭐 또 이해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전남 광주에서는 또 5.18 되면 또 이렇게 해야 그 사람들 표를 찍어주잖아요. 또 우리가 또 이해를 합시다. 그 분위기가 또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하여튼 18명이 그랬는데 20대 국회에서 그 법안이 이제 미싱 됐는데 7년 이하 7천만 원 벌금인데 이번에 벌금 나오는 거는 좀 이거 디스카운트가 들어가나 모르겠어요. 좀 싸게.
5년 이하 뭐 한 2천만 원 될란가 조금 DC가 될란가 모르겠어요. 근데 7년 이하 7천만 원 벌금하겠다. 5.18 역사 바로세우기 8법으로 해가지고 진상규명, 위원회, 역사왜곡 처벌 강화, 유공자 명예회복 및 보상. 우리 알기로는 유공자 명예보상, 명예회복이라든가 보상이 굉장히 상당히 오버됐다고 보고 있는데 이거 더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더 해야 되는지. 이게 참, 이번 법안 한번 봅시다. 어떻습니까?
한 100억씩 더 줘야 되지.
자, 그래서 지금 우리 그러면